코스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정말 힘든 만큼 뭔가 매력, 매력이 넘치는 코스 같고, 그리고 어떻게 이런 코스를 시합 코스를 잡았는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.
듣기로는 경사도가 사십 퍼센트인 지점이 있다 그러는데 네, 거기를 제가 잘 알- 올라갈 수 있을지 <laughs> 저도 걱정이 됩니다.
네네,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참가하신 분 중에 제일 연세가 많으시다고 알고 있는데, 네네. <laughs>
뭐 심한 오필이 있다고 그래갖고 소문 듣고 왔어요. 그냥 아침에 차 갖고 올라가 봤는데요.
네네.
아무래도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.
<laughs>
어, 정말 오도재도 그렇고 지안재도 너무너무 좋은 코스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화이팅! <laughs>
네네.
지리산이 가을 풍경 너무 좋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굉장히 기대도 되면서 오늘 잘 달릴 수 있을까 좀 걱정이에요.
어, 한국에서 아름다운 길이라고 지안재가 유명하잖아요.
네네네.
어렵지만 한번 완주해 보겠습니다.
오늘 함양이 오는데 이렇게 안개도 껴있고, 안개가 껴있다는 건 날씨가 맑을 것 같은 징조겠죠.
네네. 네네.
오늘 참 괜찮은 라이딩이 될 것 같아요, 오늘.
좋은 동네에서 이렇게 좋은 분들과 <laughs> 재밌게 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올해 처음으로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그란폰도 대회를 아마 올해 처음 개최합니다. 어, 자전거 매니아 메카가 아마 함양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국에 오신 동호회, 자전거 동호회 여러분, 화이팅!
화이팅!
함양 그란폰도 대회를 개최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전국의 동호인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한 데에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앞으로 우리 함양에서는 매년 계속해서 더 좋은 경기가 될 수 있도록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함양 그란폰도 파이팅!
파이팅!